네, 여기 선물.
정말이요?
네, 두 분 선물.
MC만?
그쵸?
인형을 선물한 이유가 있어요?
네.
그래요. 왜 강아지 개를?
아. 네, 저 그 신동엽 씨가 가지고 있는 강아지는 보더테리어인데 여우를 항상 쫓아다닌대요.
아, 이 개가.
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늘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죠. 예. 감탄하죠.
근데 이 개는 어디다 놔야 되는 거예요?
브라우니처럼 옆에 놔둬요, 브라우니처럼. 개가 곰 탔어.
아이고.
좀 이따
곰이 개 타게 하죠.
네.
가져갈게요.
꼭 데리고 가세요. 데리고 가세요.
눈알 빠졌어. 눈알 빠졌어. 눈알이 빠졌어.
덩치 큰 동물이 막 작은 동물 이렇게 막 괴롭히는 거 못 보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사람도 막 덩치 큰 사람이 막 작은 사람 괴롭히는 거 못 봐요. 근데 아이고, 아무리 인형이지만 아이들 교육에도 안 좋고.
처음부터 사고가 있었네요.
예, 미안.